멋진 주문 파라랑 푸. 글 그림 안비루야스코. 소중히 간직한 주문을 살짝 가르쳐 줄게요. 잠자는 주문. 낮잠을 자야 해요. 그런데 잠이 잘 오지 않아요. 이럴 때에는 주문을 외워요. 룰루리 랄라리 파라랑 푸. 초록색 융단아 쭉쭉 펼쳐서 세상 제일의 들판이 되어라. 그러면 끝이 보이지 않는 들판으로 변했어요. 하고 하품을 하면 모두 함께 하. 풀이 따끔따끔 간지러워요. 바람이 살랑살랑 기분이 좋아요. 해님이 따끈따끈 좋은 냄새가 나요. 쿨쿨 드르렁 드르렁. 들판에 모든 동물과 함께 낮잠을 자요. 이제 친구들이 자, 일어나 함께 놀자 라고 말하면 잠자는 주문은 끝. 목욕 주문. 목욕을 해요. 목욕을 싫어한다면 이럴 때에는 주문을 외워요. 피피리 페페리 파라랑푸. 더운 물아 쭉쭉 퍼져서 세상 제일의 바다가 되어라. 그러면 반짝반짝 물속에 여러 가지 색깔의 물고기가 가득해요. 돌고래랑 물개랑 함께 놀아요. 갈매기도 인사를 하러 왔어요. 엄마가 이제 나와서 시원한 주스 마시자 라고 말하면 목욕 주문은 끝.
밤의 주문. 밤이에요. 어두워서 무섭고 외톨이가 된 것 같아요. 이럴 때에는 주문을 외워요. 롤로리 포포리 파라랑 푸. 내 곰돌이야, 밤의 여행에 데려가 줘. 그러면 벌써 여행은 시작되었어요. 자, 좀 더 높이 올라가자. 하늘로 높이 높이 올라가면 집이 점점 작아져요. 언덕 너머를 바라보세요. 어? 벌써 새벽이야. 빵을 굽는 맛있는 냄새가 나고 엄마가 잘 잤니? 라고 말하면 역시 밤의 주문도 끝.